우리 아버지 하나님, 다시금 우리가 주의 전에 모였습니다. 영생의 말씀이 여기 계심에 내가 어디로 가겠나이까 했던 사도 베드로의 말씀 그대로 주의 말씀이 아니면 우린 힘을 얻지를 못하고, 주의 말씀이 아니면 우리가 용기를 얻지 못하고, 주의 말씀이 없으면 우리는 주저앉을 수밖에 없는데, 하나님이 생명의 양식을 계속해서 공급해 주시니 너무너무 감사하고, 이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들이 점점 변화되고 온전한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바뀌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아침에도 저희들이 주의 말씀을 펼치고 읽고 묵상하고 기도하고자 하오니 하나님께서 은혜 베푸시는 귀한 아름다운 시간 되게 하시고, 강단에서는 부족한 종을 붙들어 주시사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만 은혜롭게 증거하는 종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지만은 우리가 복음서는 내용이 우리가 언뜻 보기에 거의 비슷합니다. 그러나 거기에서 나타내고 강조하고 보여주는 것이 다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죠. 마태복음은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은 과거에 예언되어 왔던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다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마가복음은 이방인들에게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 그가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복음을 나타내셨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이다. 그리고 누가복음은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느냐 하면 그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가 사람과 어떤 관계를 맺고 어떤 삶을 사셨는가 하는 것. 어떤 면면에 보면 각자 다 다릅니다만 저는 개인적으로 누가복음을 좋아합니다. 저는 누가복음에서 예수님을 만났고 누가복음에 나타나는 예수님이 그렇게 좋아요. 언제 한번 말씀할 기회 있으면 또 좋겠습니다만은 누가복음에서 보이는 예수님 너무나도 정의 있고 자도 그래요. 그럼 요한복음 어떠냐? 요한복음은 좀 특이합니다. 요한복음은 예수를 만난 사람이 어떻게 변화되어졌느냐 하는 이야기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오셨을 때에 1장에서 세리 요한을 만났습니다. 세리 요한과는 어떤 관계가 됐고 세리 요한은 어떻게 발전하는가. 2장에 들어가면 오늘 우리 나오겠습니다마는 진정한 변화가 무엇이냐를 가르쳐주고, 3장에 들어가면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니고데모는 어떻게 변화되어 가느냐. 4장에서 수가성 여인을 만납니다. 그 여인은 어떻게 변화되어지더냐. 그걸 쭉 이야기하는 그 변화의 이야기가 바로 요한복음입니다. 근데 가장 핵심적인 그 변화, 그리스도인의 변화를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2장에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여러분들에게 쭉 말씀해온 그 말씀의 기초를 깔고 이제는 우리가 그리스도를 만났고 마음의 준비가 되었습니다. 그럼 변화가 돼야죠. 그럼 그 변화를 우리가 어떻게 이야기할 것이냐. 그 변화는 진정한 변화가 와야지, 그렇지 않으면 그 변화를 사람들이 커버하기 위해서 위선자가 되기도 합니다. 나 예수 잘 믿는 사람이야. 위선의 삶을 살기 시작합니다. 거기에서부터 문제를 낳지요. 그래도 온전한 성도의 삶이라는 것은 참된 변화가 무엇인지를 알아야 됩니다. 그럼 이 참된 변화를 오늘 이 요한복음 2장에서 두 가지를 이야기하는데요. 하나는 뭐냐면 오늘 읽진 않았습니다. 1절에서부터 11절까지 물이 포도주로 변하는 역사. 이것이 바로 첫째 변화입니다. 사실 이 1절에서부터 11절까지는 제가 부흥회 나가면 1시간 넘게 한 설교입니다. 근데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10분 만에 이걸 단축해서 말씀을 드려야 되니 제가 좀 마음이 바쁩니다. 그러나 핵심은 말씀을 드리죠. 물이 포도주로 변한 이 사건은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참 많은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물 위로 걸어가시기도 하시고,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 이상의 사람 먹이기도 하시고, 그뿐입니다. 많은 병자들을 살리셨는데 나사로를 살리고 회당장 자를 살려내는 그 죽은 자를 살리는 역사만큼 위대한 역사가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예수님 그 기적을 먼저 행하지 않으시고 물로 포도주 만드는 기적을 제일 먼저 행하셨습니다. 이걸 알아야 됩니다. 다른 기적을 제쳐놓고 물로 포도주 만드는 기적. 그리스도인의 이 변화가 있어야 그 다음에 신앙생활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먼저는 변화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어느 정도로 물이 포도주가 되듯이.
그러면 물이 포도주가 된다는 이 사실은 상당히 어렵습니다. 예수님 같으면 우리 물 같은 인생을 보고 야, 김경진 너 변해! 그러면 저는 완전히 변해버립니다. 그런데 지금 주님이 이 자리에서 저한테 말씀 안 하시거든요. 그러면 포도주가 되는 비결을 배우면 나 자신이 어떻게 포도주가 되는지를 배우는 겁니다. 여러분이 신앙생활하며 가정생활하며 자녀들을 기르면서 삶을 살아갈 때에도 여러분이 아직까지도 문제가 많은 것은 변화가 안 되기 때문에 남을 변화시키지를 못하는 거예요. 제가 말을 다시 합니다. 난 남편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남편이 좀 변화돼야 되는데 내가 우리 아들을 위해서 그렇게 기도하는데 아들이 안 변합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러면 내가 뭐냐는 거죠. 여러분 가만 보세요. 물을 마시고 아, 취한다는 사람 없습니다. 물을 그냥 마시면 좋아요. 시원해요. 그러나 포도주를 마시면 사람이 변합니다. 내가 남을 변화시키기 원하면 내가 먼저 포도주가 돼야 그 사람이 변화되는 거예요. 나를 마셔야 그쪽이 변하는 거예요. 내가 포도주가 안 되었는데 어떻게 그 사람이 변화되길 기다립니까? 결코 그럴 수는 없습니다. 내가 먼저 변화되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먼저 포도주가 되어야 저 사람이 변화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말을 바꾸면 우리는 아직도 맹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자식이 안 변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내가 안 변하는 거예요. 내가 먼저 변화돼야 되는 거. 그럼 나는 포도주가 어떻게 되느냐, 이걸 배워야 됩니다. 내가 포도주 되는 비결을요. 여러분들 포도주 담궈보신 분들 알죠? 옛날부터 포도주는요, 포도를 따옵니다. 포도알을 다 따와가지고 그걸 큰 통 속에다 넣습니다. 통 속에다 넣어가지고 그 위에서 사람이 맨발로 들어가서 막 밟습니다. 들어가서 막 밟으면 포도알이 깨어지고 으깨어지고 이것이 발가락 사이에도 끼어 들어가기도 하고 발에 눌려가지고 죽이 돼버립니다. 그 뒤에 어떻게 합니까? 그거를 통에 담아서 썩힙니다. 썩어야 돼요. 오래 썩일수록 더 좋은 포도주가 되지요. 바로 이거예요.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를 만난 다음에 내 자신이 어떻게 변화되어야 되느냐, 그 비결이에요. 내가 밟히고, 내가 으깨지고, 내가 터지고, 내가 죽고, 내가 죽어야 돼요. 내가 썩어야 돼요. 그 다음에 우리는 포도주로 변화되는 거예요. 그럼 나는 자존심이 있어. 나는 고집이 있어. 나도 할 말이 있어. 안 죽으니까 포도주가 안 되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던 것처럼 우리도 죽어야 돼요. 우리도 썩어야 돼요. 내가 죽지 않는데 누구를 죽으라 그럽니까? 내가 썩지 않는데 누가 썩으라고 변화되라고 그럽니까? 그건 욕심이죠. 오늘 우리가 먼저 깨달아야 되는 것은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사는 동안에 난 포도주가 되어야 된다. 어떻게? 내가 밟히고 내가 억울한 일을 당해서 너무너무 고통스러워도 밟히고 밟혀도 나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야 된다는 거. 사실 여러분이 신앙생활하면서 억울한 일 얼마나 많이 당합니까? 가슴이 터진 일 얼마나 당합니까? 그냥 그걸 참는 거예요. 그걸 썩히는 거예요. 그게 죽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어느 세월에 상대방이 변화되고 이웃이 변화되고 교회가 변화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냥 여러분은 포도알 그대로 내 자존심, 내 고집 그대로 있으면 결코 변화되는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냥 포도알로 끝나는 거예요. 이란에 가면 아주 화려한 왕궁이 있습니다. 세계 유명한 왕궁이에요. 왜 유명한 왕궁이냐 하면 그 왕궁에 들어가면 천정이나 벽이나 기둥이 전부 다 작은 거울로 모자이크처럼 타타타타타 붙여놨습니다. 천정도 그렇고 기둥도 그렇고 벽도 그렇고 거기다가 조명까지 비치면요 너무너무 휘황찬란한 왕궁이 됩니다. 놀라워요. 근데 원래 그렇게 만들려고 한 건 아니에요. 원래 거기에는 그 왕궁에 거울로 벽을 만들려고 그랬는데 거울로 기둥을 쌓으려고 그랬는데 배달하다가 그만 거울이 자빠져가지고 거울이 다 깨져버렸습니다. 다시 뭐 거울 갖다 붙여서 또 되겠죠. 근데 어떤 조각가가 하는 말이 이 깨어진 유리 조각, 거울 조각으로 작품을 만들겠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그러고 난 다음 그 깨어진 조각을 가지고 벽에 붙이고 기둥에 붙이고 천정에 붙였더니만 아름다운 작품이 된 거예요. 여러분들 그리스도인의 변화라는 것은요, 내가 먼저 변화되었다는 것, 내가 으깨지고 내가 모자이크된 유리 조각처럼 거울 조각처럼 잘게 잘게 부서지고 부서진다 할지라도 이것이 어느 세월이 지나면 모두를 아름답게 만들고 모두를 포도주에 취한 사람처럼 만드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먼저 내가 변화되고 섬기자. 먼저 내가 밟히고 저를 섬기자. 나 오늘 교회 갔더니만 아무개 권사가 나를 그렇게 씹어대. 여러분 씹히세요. 억울한 일 당하세요.
그거 못 참아서 분노를 터뜨리면 다 깨어집니다. 먼저 내가 변화되는 것, 이것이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첫째 변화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변화가 무엇이냐? 내 자신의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자세의 변화입니다. 예수님이 바로 오늘 우리 본문 12절부터예요. 성전에 들어갔습니다. 마침 유월절이라서 대단히 복잡했습니다. 유월절이 아니라도 복잡할 건데 유월절이니까 얼마나 복잡했는지 모릅니다. 왜 그렇게 복잡했냐? 오늘 여러분 성경 읽을 때 소와 양과 비둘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돈 바꾸는 사람 있지 않습니까? 그게 왜 그렇게 됐느냐? 여러분, 바벨론 포로 이후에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세계 각지로 흩어졌습니다. 주로 중동 지방이겠지만, 그러나 그들에게는 마음으로 생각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1년에 3번은 주의 전에 올라가서 예배하고 제사해야 한다. 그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자기 나라에서 이 예루살렘까지 양을 끌고 오고 소를 끌고 오기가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예루살렘에 와서 양을 사겠다, 소를 사겠다 그래야 생각한 거예요. 또 하나, 저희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러 올라갈 때 성전세를 내야 됩니다. 성전세를 내는데 각 나라에 흩어져 사는 사람들이니까 자기 나라 돈 가지고 있잖아요. 근데 유대인들이 어떻게 하느냐면 성전에 내는 세는 유대 화폐로만 성전세를 내도록 했습니다. 그 유대 화폐 가운데 반세겔짜리가 있는데 그거를 다 바꿔가지고 드리겠습니다. 지금 제가 캐나다 달러 가지고 있는데 그걸 한다면 역시 나도 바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성전 주변에 소 파는 사람, 양 파는 사람, 비둘기 파는 사람, 돈 바꿔주는 사람이 환전상들이 와글와글한 거예요. 현실적으로 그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요? 멀리서 어떻게 소를 끌고 오겠어요? 거기에서는 돈을 바꾸는 시스템이 없기 때문에 예루살렘에 와서 돈을 바꾸는 거예요. 이유는 마땅해요. 그런데 돈 바꾸는 사람이나 소나 양을 파는 사람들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아, 요쪽에 목이 좋아. 나는 요쪽이 목이 좋아. 나는 얼마 받고 돈을 바꿔주겠다. 좀 더 이제 이 환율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싸게, 더 저렇게, 그 다음에 나는 소를 갖다 어떤 것 파는데 얼마짜리다, 이거는 얼마짜리다. 복잡해지고, 몫이 좋다 생각하니까 점점 점점 성전뜰 안으로까지 들어왔습니다. 밖에서 팔다가, 밖에서 돈 바꾸다가 점점 성전뜰 안까지 들어와서 소를 팔고 양을 팔고 사고 비둘기는 날아다니고, 이게 보통 문제가 아닌 거예요. 그래도 제사장이나 그 성전을 관리하는 사람들은 돈 받은 게 있기 때문에 그렇게 컨트롤 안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성전에 들어가 보니까 이게 엉망인 거예요. 소울음 소리, 양울음 소리에다가 성전뜰에서 기도 소리가 있어야 되는 것인데, 성전뜰에서 찬송하는 소리가 있어야 되는데 이게 뭐냐 이거예요. 그건 뭘 이야기합니까? 성전에 와서는 하나님만을 찬양하고 하나님만을 예배하고 하나님만을 기쁘시게 해야 되는데, 나는 오늘 소 한 마리 큰 거 바쳤다. 나는 오늘 돈을 얼마나 바쳤다. 전부 다 자기 개인의 자랑, 개인의 내세우는 것밖에 없었기 때문에 이것이 성전을 부패하게 만들었고 이것이 성전을 더럽힌 결과였습니다. 얼마나 화가 나셨든지 예수님이 성전을 청결케 한 게 두 번 있습니다. 바로 오늘 여러분들 읽으신 이 본문, 이것이 바로 또 처음 행하신 일이에요. 여러분들 여기 2장이 심상하게 읽을 게 아닙니다. 먼저는 인간이 포도주가 되는 것처럼 변화가 되고, 그 다음에는 성전을 청결히 한다는 거. 성전이 뭡니까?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자세가 어떠하냐 이거죠. 오늘 제가 여기에 대해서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와서 예배를 드릴 때에도 우리의 자세는 찬송과 기도가 있느냐, 아니면 내 이 세상의 욕심, 내 이 세상의 자랑, 이것만으로 우리가 채우고 있냐 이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저들은 46년 동안 지은 이 성전, 이것이 자랑스럽고, 나는 이 성전에 와서 양을 몇 마리 드렸고, 난 비둘기를 몇 마리 드렸고, 뭐 이런 자랑, 그게 아무 필요 없는 것이에요. 그 상을 뒤집었는 거예요. 예수님 무서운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가 이 성전을 헐어버리는 거예요. 이건 성전으로서의 가치가 없고 성전이 아니라는 겁니다. 자기를 내세우고 자기를 자랑하는 것은 성전이 아니라는 거예요. 성전은 뭡니까? 하나님이 예배를 받으시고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곳이 성전인데 어째서 너희들이 이런 식으로밖에 안 되느냐는 거예요. 사실 오늘 우리도 이런 면에서 우리는 부끄러움을 가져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전 안에서 나를 내세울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여러분들은 어떤지 몰라요. 전 이 교회 온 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전 여러분들 잘 몰라요. 그러나 제가 목회하는 과정이나 제가 부흥회 가서 다른 교회 이야기를 쭉 들어보면서 제 목회 40여 년의 세월을 돌이켜보면 뻔한 이야기. 나는 이 교회 창립 멤버야. 우리는 날 때부터 이 교회에서 우리 아버지 때부터 섬기는 교회야. 자기 자랑이에요. 그게 무슨 소용이 있어요? 우리가 이 예배당 건축할 때에 헌금을 절반을 우리가 했어. 전부 자기 자랑이에요.
소를 드렸으면 어떻고 양을 드렸으면 어떨까요? 예수님 그 필요 없다는 거예요. 구약 성경이 이미 그것을 말했지만은 신앙생활이 습관적으로 저주온 거예요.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잖아요. 신앙생활을 습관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고. 내 마음에 기쁨과 감동, 감격이 있어서 주의 전에 가고 싶다, 예배드리고 싶다, 찬송 부르고 싶다, 가슴에서 터져나오는 그 아가새스 말, 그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의 가슴에 동한 샘처럼 터져나오는 찬송 부를 때 그 가슴에 기쁨이 넘치는 그런 것이 되어야 한단 말이에요. 주의 전에 올라와서 자랑할 것 아무것도 없습니다. 내세울 게 아무것도 없어요. 오스트리아의 수도가 비엔나입니다. 비엔나에 가면 그 카푸친 교회가 있는데요. 거기에 교회 묘지가 있습니다. 서양 사람들은 이 공동묘지보다도 교회 묘지에 묻히기를 좋아하고 또 때로는 성전 지하에 묻혀서 자기의 삶을 끝내기를 원하는 것도 전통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 오스트리아 그 비엔나에 그 교회 묘지에 들어가면 꼭 입구에서 하나의 절차가 있습니다. 지금 들어오는 사람은 누구인가? 다 압니다. 그런데도 묻습니다. 거기에는 황제가 누구 예외가 없습니다. 프랜시스 조셉이라는 황제가 있었습니다. 그분이 들어갈 때가 그 이야기가 흘러나와 있습니다. 밖에 기다리는 자가 누구인가? 그때 관을 모시고 들어가던 분들이 우리나라의 프랜시스 조셉 황제입니다. 그때 문에 서 있던 사람이 나는 그 사람을 모른다. 밖에 서 있는 자가 누구인가? 다시 말합니다. 오스트리아의 제왕이요 사도의 계승자 프랜시스 조셉입니다. 나는 그런 자를 도무지 모른다. 지금 들어오는 자는 누구인가? 그때 관을 들고 들어간 사람이 말합니다. 죄인이요 우리의 친구인 프랜시스 조셉입니다. 그럴 때 문을 열어줍니다. 그러면서 사람들은 그것이 바로 천국에 들어가는 예행 연습이라 그래요. 천국에 들어갈 때에 넌 누구냐? 하나님, 내가 한국에서 장로였습니다. 내 목사였습니다. 난 널 모른다. 내가 한국에 있을 때 개척교회를 10개나 지은 사람입니다. 난 널 모른다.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진정한 변화는 뭐냐면 하나님이 어떤 분을 다시 깨닫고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다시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난 누군가. 이것이 바로 이어지면서 여러분들 4장으로 넘어갑니다. 그 수가성 여인인데 수가성 여인에게 이런 질문이 있었습니다. 똑같은 지금 이야기가 계속되는 거예요. 수가성 여인이 예수님 만난 다음에 이렇게 묻습니다. 선생님, 우리 사마리아 사람들은 이 산, 그리심산에서 예배해야 진짜 예배라 그러고 왔습니다. 과거 그랬어요. 모세 때 그리심산은 축복의 산이었습니다. 그래도 그리심산은 대단하다. 그리고 이제 바빌론 포로에 돌아오고 난 다음에 사마리아 사람들은 그리심산을 성산으로 생각했어요. 아, 성산, 성산. 그런데 유대인들은 하는 말이 그 그리심산이 성산 아니야. 예루살렘, 이 시온산이 진짜 이게 오리지널이야. 그럼 이 여자가 헷갈린 거예요. 예수님이 묻습니다. 어디서 예배 드려야 됩니까? 예수님이 뭐라 말씀하죠? 이 산에서도 말고 저 산에서도 말고 하나님께 예배할 때가 오나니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해라. 바로 요거예요. 오늘 여러분들이 듣고 깨닫고 변화되는 것이 뭐냐? 예배란 무엇인지를 깨닫는 거예요. 이 산, 예루살렘에 여러분도 만약에 예루살렘이 진짜 성지라면 우리 꼭 가야 돼요. 1년에 3번은 여러분들 예루살렘 가야 돼요. 근데 예수님, 이 산에서도 말고 저 산에서도 말고 하나님께 예배할 때에는 신령과 진정으로 영적인 예배를 드리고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가 되면 그곳이 교회요. 그곳이 성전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 좀 설교를 들으면요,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는 분들은 아마, 아, 우리는 여기서 예배를 드리니까 그것도 교회다. 지금 현실적으로 온라인 예배 드리는 건 나쁘다 말씀 안 합니다. 그러나 온라인 예배에 대해서는 제가 언제 한번 틈 있으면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온라인 예배 때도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해야 됩니다. 거기에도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이 산에서 중요한 거 아닙니다. 하나님만 계시면 예배처입니다. 성전입니다. 믿으십니까? 예루살렘에서 예배를 드려도 하나님이 잊어버리면, 소나 팔고 양이나 팔면 예배처가 아닙니다. 언제나 내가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을 기억하는 거, 하나님 두려워하는 거. 여러분의 부엌에서 설거지를 하다가 밥을 짓다가 지나온 세월 너무너무 감사해. 에셀나무 아래에 있던 아브라함처럼 주여 감사합니다. 바로 그 자리가 성전입니다, 여러분. 그 부엌바닥에 무릎을 꿇고 주여 감사합니다.
교회만 가야 예배 드린다? 아닙니다. 집에서도 교회를 이룰 수 있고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릴 수 있고, 물론 여기서 우리는 차이를 느낍니다. 그러면 교회 안 와도 되겠네? 그건 아니에요. 제가 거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제 말씀을 드리겠지만은 오늘 여기서 여러분들 말씀드린 것은 내가 언제 어디서나 주님을 만난다는 이 사실을 깨닫는 변화가 여러분에게 계시기를 바랍니다. 프랑스의 화가 가운데 유명한 르노아르라는 분이 있습니다. 집안이 너무 가난했습니다. 집안이 너무 가난해서 어릴 때에는 도자기 공장에 가서 색깔 칠하는 거로 돈을 벌었습니다. 근데 색깔에 대한 감각이나 미술의 재능이 있어서 나중에 유명한 화가가 됐습니다. 프랑스의 유명한 화가지요. 르노아르라고. 근데 그가 한창 잘 나갈 때 손가락에 신경통이 생겨서 붓을 잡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손가락에다가 붓을 메어서 그림을 그렸습니다. 하루는 그림을 그리는데 어떤 손님이 찾아와서 손가락에다가 붓을 메고 그림을 그리는 르노아르를 보고, 와, 손가락에다가 붓을 매서 그림을 그리는 거 보니까 대단한 화가입니다. 자기 부인에게 그 말을 한 거예요. 그때 그것을 들었던 르노아르가 화를 벌컥 내면서 말했습니다. 그림은 손으로 그리는 것이 아니라 눈으로 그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는 몸으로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마음이 먼저 주님 앞에 와서 영적인 예배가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이 자리에 앉아 계시면서 하나님 잊어버리면 예배 아닙니다. 지금 여러분이 옆자리에 앉아 계시는 주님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내 기도를 듣고 계시는 주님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자리에 서 계시면서 여러분의 예배의 모습을 보고 계시는 주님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예배가 되는 거예요. 그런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변화되면서 이웃과 사회를 변화시키고 여러분의 가정을 특별히 변화시키는 위대한 그리스도인이 바로 우리 Onsesang Presbyterian Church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님, 주님은 이 땅에 오셔서 그냥 소나 잡고 양나 파는 그런 어리석은 인생을 보면서 이래서는 안 되겠다 생각하시고 먼저 변화에 대한 역사를 시작하셨습니다. 먼저는 사람이 변화되어야 된다. 그래서 물로 포도주 만드는 역사를 일으켜 주시고 제일 첫 번째 행하셨습니다. 그리고는 바로 이어서 신앙생활의 변화를 말씀하셨습니다. 교회 가서 소나 잡고 양을 잡는 것이 신앙생활이 아니고 먼저는 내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 내가 언제나 하나님을 인식하는 것. 오늘 우리는 그런 신앙의 변화를 가지고 우리가 자동차를 타고 가다 운전을 하다가도 주의 은혜가 감사할 때 찬송할 수 있고, 부엌에서 일하다가도 우리 자녀들을 생각하며 남편과 아내를 생각하며 감사할 수 있고, 가게에서 일하다가도 문득문득 하나님의 축복을 생각할 때 너무너무 고마워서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고 기도할 수 있다면 그곳이 바로 성전인 것을 깨닫는 그런 신앙의 변화가 우리에게 있고, 이 변화가 우리의 삶을 바꿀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이 변화가 우리 Onsesang 교회를 더욱더 크게 부흥시키고 변화시키는 놀라운 역사를 일으켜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